찬란한 아이템 정배가 걸리네요.
찬란한 아이템.
근데 저는 이제 항상 이 찬란한 아이템, 그러니까 뭐 리븐 덱을 하고 있는데 이제 리븐한테 뭐 찬수운 줄 생각에 이제 행복회로 돌리고 있다가 방템만 떠가지고 이제 찬크가 모델밖에 뭐 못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좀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너무 아쉽죠. 판도라의 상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기서?
아, 근데 4-5에 그 찬템 나오지 않나요?
<laughs>
아, 3-7인가요?
3-7입니다.
3-7.
3-7. 아, 고르면 그래도 몇 번 돌릴 만한 기회가 있는데요.
네.
09? 그냥
오호.
연구 아니면 마법 지팡이.
아, 슬큰지 가면서 또 디스코? 표메이.
또 디스코네요.
봉달 선수, 오! 준수한 뽑았어요.
너무 좋습니다.
고정된 조원 중에서 좀 가장 기분이 좋은 축에 속하죠?
그리오 선수가 이제 저랑 좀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약간 코르키 가렌덱 준비했다고 했었거든요.
뭔가요 지금?
요번에 좀 버프가 돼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 가렌 버프 받긴 했습니다.
코르키 가렌덱.
코르키 가렌 기대해 보겠습니다.
피바거결 바이가 위대한 결이에요.
처음 덱인데 위대한 결.
와, 2코 <laughs> 헤드라이너 이겨버리는 1코 헤드라이너.
와.
그래도 4레벨이라서 지네요.
네.
펭수 선수가 제가 봤을 때 지금 위대한 결이면 저는 올라프랑 요네라고 생각합니다.
네. 요네 올라프.
요네가 제일 좋죠.
근데 또 4코로 넘어가면 또 비에고도 너무 좋잖아요.
아, 맞습니다.
5코로 넘어가면 요릭도 너무 좋고. 무난하게 체력 관리.
네.
와, 1골드? 2골드?
설마? 일단 인피 선수는 지금 이 판에 AD가 되게 많거든요, 이미.
2골드 뜯었어요 벌써. 네.
그래서 아마 리븐 덱이 겹치거나 아니면 이제 8렙 AD 덱이 많이 겹칠 확률이 높습니다.
봉다리 행님은 3하트 이제 받기 시작했고요. 근데 인피 선수 이거 도칼에서 돈 너무 잘 나오는데요?
그러게요. 전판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코르키인데 벌써 3골드.
확실히 이번 패치에서 이즈리얼이 너프 먹으면서 8렙 구간의 그 AD flex deck이 좀 약간 애매해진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9레벨의 진상향이라든지 이런 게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을 했을 때는 더 강해졌긴 합니다만,
구체에서 이제 골드가 더 많이 나와가지고 9레벨 가는 것 자체는 쉬워졌는데 아무래도 8렙 구간에서 이즈리얼한테도 쇼진을 줘야 되고 하니까 좀 많이 약해진 느낌이 있었거든요, 저는.
실제로 이즈리얼 통계가 평균 등수가 한 4.7등, 4.8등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3대 때리고 이제 궁을 썼었는데 이제는 4대를 때려야 되잖아요. 원래도 이제 세 번째 궁 못 쓸 때가 가끔 있었는데 이제는 세 번째 궁까지 쓰려면 한 대씩 더 때려야 되기 때문에 많이 안 좋아졌죠.
네, 그리고 쇼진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AD 덱에서 대검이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
네.
아, 맞죠.
링크제드라든지 무한의 대검, 아니면 피바라기, 거학, 그거를 쇼진으로 빼야 된다는 게 너무 큰 손실이고, 연운이 많이 나왔을 때 원래 블루로 처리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템각이 또 예쁘게 뺄 수 있었는데 연운이 또 여러 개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인 연운을 소모하기가 또 어렵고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피바거결 나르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4열열팬.
여기서 이제 만약인데 펭수 선수 입장에서 열혈팬에 너무 집착을 안 하고 reroll deck 쪽으로 틀 수 있는 각이 생각보다 많을 수 있어요. 구덩이라던가 이런 쪽이 나오면 그냥 바로 춤꾼으로 틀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맞네요. 위대한 결의 쌓였고 카이사로부터 버틸 수가 없네요.
나위를 만들어준 게 너무 좋았는데요.
재활용 쓰레기통이라서 그냥 템을 다 때려 박았죠, 데프트행님은.
네.
최대한 세게 세게.
이 거결이 다 쌓이고 나면은 나위가 없었으면 좀 살짝 뚫기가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자, 데프트행님. 영웅꾸러미?
너무 맛이 없습니다. 0구 빼고 충돌보 좋죠.
충돌보스로 가네요.
근데 저쪽은
그 코르키 가렌 reroll deck은 아니었네요.
네, 그냥 빌드업 하네요.
네. 되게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코르키 가렌은 네, 사실 별로죠.
근데 오늘 그리오 선수가 이제 컨트리만 한다고 했는데 클럽 가서 컨트리 하나요?
살짝 템이랑 3이랑 모아둔 걸 봤을 땐 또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
네, 맞아요. 한 마리 집어놨네요.
이거는 와!
네. 와.
와, 인천피스트 선수 가렌 6장, 하급 복제기 2개를 골랐네요. 케이틀린이랑 리븐, 쌍캐리 약간 느낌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번 판은 3코 캐리가 생각보다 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네요. 3일화 쪽으로 갈 수도 있는 선수도 있었고.
이러면 생각보다 3코 삼성들이 좀 빠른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죠.
맞습니다.
곡궁이가 나왔어요?
뒤집게?
뒤집게
곡궁이 있죠. 그리고 인천피스트 선수 지금 이거 코르키한테 곡궁이 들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니 뒤집기 운 진짜
여기죠, 여기.
<laughs>
헤드라이너가 지금 없으니까 비트 쪽으로 뽑으면은 좀 상당하겠는데요?
이거 심지어 증강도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니 근데 이거 골드가 한 대 때릴 때마다 계속 나와요. 얼마 뜨던지 한번 볼게요.
4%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7원.
아 버그 쓰네.
아, 근데 우리가 볼 때마다 뜬대요.
볼 때만 이제 볼 때만 뜨네요.
우리가 볼 때만 뜬대요.
7골드면 사실
아이 뭐
네.
네.
7골드라서.
그 돈 못 뜯게 보지 말죠 그러면.
아, 그럴까요?
<laughs> 좋습니다.
볼 때만 뜬네요, 보니까.
지금 각을 3개를 보는 것 같죠?
근데 이 선수 원래 각만 진짜 여러 개 진짜 하루 종일 보거든요?
각만 하루 종일 보나요? 아니 이게 지금 3이라 제자입보, 제즈 리롤까지 3각이 있는데 <laughs>
네. 네. 각을 진짜 여러 가지 보고 있어요.
네, 3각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선수 이제 그래놓고 딱 한 가지 하거든요? 이거 제가 볼 때는 뽀삐랑 자크가 있어서 제자입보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제자입보로 또 이제 무난한 선택을. 집단 충격기. 근데 이미 있어요.
아, 찬 워머그, 찬 쇼진, 팽수행님, 찬 대천사.
티라나 아리. 찬 틀 좋습니다.
아, 인피님 못 뽑았죠?
찬슈진 캐틀. <gasps> 잠시만요.
와, 3피바 리븐.
오! 아니 와 이건 진짜
천사?
우는 진짜, 제 1등인데요? 와, 비에고. 아니, 오늘 비에고랑 무슨 일 있나요?
비에고 한 장도 이게
이 선수?
와, 리븐. 인천피스트가 손속도 세계 랭킹 1등이거든요?
나이스 이다라는 분이죠? 일단 씁니다. 근데.
일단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시나요, 고려님?
이나나님은.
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리븐이 딱 피흡템이 없었거든요 지금.
네. 이거 돈 또 뜯어요.
이제
이 골드 한 번에 또 뜯었어요.
볼 때마다.
아니 피흡템 중에 제일 좋은 걸 들고 왔어요. 피흡템이 없었는데 지금.
심지어 조개가 있어서 조개가 나와주면서 수은각이 나왔고요.
맞습니다.
네.
이러면 나중에 그냥 여차하면 8비트 상처 하나 더 만들어버려도 됩니다. 2단은 끝까지 쓰고.
과연? 곡궁 2개. 치감으로 당장 사용해도?
지금 구인수로 돈 뜯나요, 설마?
아니면
템을? 인피를 갈아서 거학을 만들고?
템을 갈아줍니다.
수은에다가 거학.
이야,
와!
아,
깔끔합니다.
와! 미쳤어요.
진짜 미쳤네요.
프로게이머예요, 진짜로.
2단 하나 끝까지 쓸만한 게 나중에 그냥 비트 상처 하나 더 만들어버리면 되거든요.
와! 가렌 삼성.
제스에서.
그쵸.
그러네요?
그쵸. 제스를 먹었기 때문에 오히려 8비트 루시안까지 볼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구인수 주고, 너무 깔끔한데요, 이 선수?
제스니까 구인수에 도박공 하나를 해가지고 돈 쓰고 조금 더 펌핑 해주고요.
와, 제스로 삼신기 만드는 판단이 너무 좋았네요.
맞습니다. 사실 저 리븐은 지금 2선이 아닙니다. 이미 3성이에요.
2.8성 정도 되나요? 복제기 2개가 있기 때문에 리븐 한 마리 남았어요.
한참 남았거든요.
한 마리 나오나요?
한 마리?
이 타이밍에?
코르키 집어놔야 되고요.
타이밍에 비에고
비에고 페어.
비에고 또 나와.
페어?
와.
와, 요네 삼성.
이게 진짜 리븐 덱 하다 보면 예.
오늘 삼성 나왔어요. 봉달 선수가 리븐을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인피 선수가 고점이 높기 때문에
또 공버지
공버지
본인도 여유롭지 못한 상황에 이 모두를 위한 희생을
리븐 견제.
리븐은 안 된다.
네, 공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심지어 50킵을 해주고 있어요. 좋아요.
근데 일단 요네 템이 너무 완벽합니다. 표면 선수는 어떻게 됐죠? 아까 또 트페를 한 판 하는 것 같았는데
트페 이성에다가 블리츠 방템 단단하고요. 가장 센 타이밍에 그리오랑 만났네요.
이러면 일라오이 이거는 9렙 각이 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후의 저항이 있어요.
아, 최저의 증강체 3개는 그래도 다 괜찮은데요. 최저는 너무 좋고.
맞습니다.
인피 선수 계속해서 바닥을 치고 있죠.
리븐이 안 나와요.
빵원까지 쳤고요.
그래서 지금 인피 선수는 이거 비에고 이성이라서 이게 비트 상식이 들어간 비에고 이성이 리븐 삼성 나오기 전까지의 어떤 이 다리 역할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오! 비에고? 와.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가렌이 이제 삼성이면 리븐 덱의 고점이 약간 올라갑니다.
아, 맞네. 그쵸. 가렌이 좀 잘 버텨주기도 하고. 근데 아리 헤드라이너.
블루 히라나 알이에요.
와!
블루 평공.
성공!
예, 블루 히라나는 이제 마나 20, 최대 마나 20에 히라나 마나 20 차기 때문에 평균평균이거든요.
평공.
인피 선수 한번 찍나 볼게요. 찍었네요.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정손?
근데 일단 나중에 저 비에고에 들어가 있는 을
네, 정손으로 가네요.
정손.
나중에 자식으로 빼면서 6비트 상징 한 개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일단은 모렐로를 또 한 개 만들어놔야 곡궁 한 개를 이제 비트 상징 만들어도 치감이 유지가 되니까. 그쵸.
자, 일단은 트페 쪽으로 바로 파고들면서
너무 상성이에요.
그리고 근데 이게 찬피마 리븐은 진짜 이게 안 그래도 트페가 리븐 상대로 힘든데
네.
와, 배치는 다 받아주겠다. 욕심쟁이.
진짜 한 치의 어떤 낭비도 없는.
네, <laughs> 욕심쟁이 배치.
맞습니다.
<laughs> 근데 아리가 타겟팅하기
와. 근데 이거
평공마인?
시작했어요?
평강공주?
어?
와!
와!
히라나 평강공주 아니!
터졌어요.
근데 제드도 세요.
아,
와.
그러나 총검까지 있기 때문에.
이러면 너무 압박이 심하죠. 이거 체력이 이제 한 대피 남았어요.
타운공
뒤집기 펑크.
펑크를 아무도 안 먹지 않을까요? 핑이 안 찍히나요?
그니까요.
저거 주면은 와!
와! 6비트!
아니 이거 아무도 견제를 안 해!
<laughs>
아니 근데 뭐 안 보이긴 했어요. 비트가 나왔으면 견제를 했을 텐데. 네, 모를만 하죠.
약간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했죠? 하고 자재기로 곡궁 빼고 그렇죠?
가지기. 와, 그래서 곡궁을 빼고.
미쳤고 같이 빼주고.
하나는 구인수 만들면 되겠네요. 데캡을 갈아서.
그쵸.
지금 템이 너무 완벽한데 맞습니다.
구인수 루시안 딱 되죠.
이 선수 그냥
구인수 비트 도박꾼 루시안.
IQ 200인가요?
루시안?
천재인데요?
와.
어?
아, 루시안 자리, 아, 그냥 오이다나를 그냥 쓰네요.
아, 오이다나를 쓰겠다.
좋습니다.
그것도 나쁘지 않죠.
모렐로? 모렐로? 제가 봤을 때 템을 안 쓸 수도 있어요, 일부러.
또 구인수도.
한 번 더 보겠다.
근데
와, 너무 셉니다. 너무
와, 그냥
네.
세졌어요.
사라져요.
아니 이게 어떻게 또 마지막 증강에 제스가 나와서 이다나 리븐 나온 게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그걸 쓰는 판단도 좋았고요. 근데 이 요네가 저 비트 리븐 상대로 절대 못 이기나요?
아, 이게 구도에 따라서 요네가 이기는 각도 나오긴 한데 6비트면은 솔직히 좀
만났어요.
잠시만요.
이기기가 힘들죠.
요네 터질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 사실 거학이 있어서. 근데 비에고부터.
아, 이거 그리고 이게 욕심쟁이 배치여가지고 지금
아, 그냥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니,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오! 오! 아.
이게 요네가 한 딜로스 5초 이상 났거든요, 초반에. 둘 다 받는 그 욕심쟁이 배치하다가 이제 전투 구도가 오히려 꼬여서 요네가 딜로스가 너무 많이 나버린.
네.
모데카이저를 이제 인피 선수가 이제 쓰고 있기 때문에 또 그래도 이게 삼성 찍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지금 돈도 다 말랐기 때문에 케일 쪽으로 바로 또 파고들 수 있어요.
와. 와.
케일은 리븐을 못 이겨요.
비에고가 바로 파고들면서 케일, 삼성 바로 카트.
와. 그리고 이제 준민 선수 저거 케일덱에 저 칼 끝에 올라선 삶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쵸?
예, 저게 기본 공격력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가긴 가는 거기 때문에 공격력이 낮은 케일에게는 의미가 없는 증강체죠.
4코 삼성 각을 보는 선수가 없긴 해요.
각 보나요?
돈도 없고요.
없는데요. 네, 이러면은 그냥 구렙 가서 루시안 넣고 마무리죠.
네. 와.
네, 루시안 끝.
와.
그리고 아이템도 아껴놨었고요.
케인 페어까지?
여기서 사실 5이다나랑 3이다나 차이가 별로 안 나가지고 저 케인 자리에 그냥 미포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버물에 재즈 커지면서 재즈 7개 켜져가지고
맞습니다.
자, 블리츠 삼성, 아, 블리츠 2성을 리븐 삼성이 그냥, 네, 뚫어버리고요.
네, 이거 그냥 네, 디스코는 6비트 비에고 그냥 궁 한번 꽝 찍으면은 갑인사 상태 되거든요.
아, 이러면은 데프탱님 가죠.
네.
아니 이 선수 이렇게 잘하는데 이번 월즈에서 한 자리 했겠죠?
와.
아니, 인피 선수 진짜 월즈 나갔으면은 이거 기대해볼만 했겠는데요?
너무 이게 광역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박스 배치를 하는 디스코 입장에서는 너무 아파요.
너무 세요. 이미 그 비트 stack, 8비트 stack이 플러스 사인.
아, 최저가 터졌어도 아, 근데 이게 배치만 좋았으면은 이겼겠는데요?
블츠 뭐 하나요? 예. 이거 블츠가 리븐 맞아줬으면은 충분히 이길만 했겠는데요.
그니까요.
블츠 보여주나요? 아, 근데 힘들죠.
아, 이거 블츠가 딜 맞았으면 이 타이밍에 특패가 카드 한 2연속 돌리면서 잡을만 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네.
아, 맞습니다.
아, 이러면 인피 선수 2연속 1등. 인피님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 <laughs> 두 번째 판.
Leave yourself to the beat to the 미오마카세로.
<laughs>